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을 목적 없이 창조하지 않으셨어요. 들에 피는 작은 꽃 한 송이도 공중에 나는 새 한 마리도 존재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창조하셨다라는 것은 여러분의 인생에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오늘 성경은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신다고요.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고요. 근데 제가 가만히 현대를 살아가는 현대인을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사랑하셔서 풍성한 삶을 주고 싶음에도 불구하고 그렇지 못하게 살아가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것은 풍성한 삶이고 복된 삶인데 왜 이렇게 힘들고 외롭고 고통 가운데 살아갈까? 이 질문에 대해서 성경은 단호하게 한 글자로 이야기하고 있어요. 죄 때문이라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죄라 함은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는 나쁜 행동을 의미하죠. 죄는 잘못된 행동뿐만 아니라 합당한 관계를 거절하는 것도 포함될 수 있다는 것이죠. 인간이 자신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거역하고 떠나는 것도 성경은 죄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근데 왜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냐 하면, 이렇게 이렇게 하라 하면 왠지 내가 구속당하는 것 같고 왠지 갑갑한 것 같고 내 인생을 내 마음껏 살면 행복해질 거라고 해가지고 하나님을 떠났지요. 그래서 하나님이 없는 삶은 겉에서는 멀쩡해 보여도 속으로 외로움, 욕심, 자기 중심에 시달리며 결국 죽음 이후에 영원한 심판에 떨어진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단절이 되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한 복도 놓치게 되고 영원한 생명도 잃어버리게 된 인간. 근데 이 인간의 소망은 없는 것일까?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신대요. 그래서 절망하는 인간에게도 오늘 당신의 사랑을 베풀시기를 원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인간의 죄의 문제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라는 분을 통해서 해결하기로 작정하신 거예요. 그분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늘의 권세의 자리를 포기하고 자원함으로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성육신하신 하나님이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은 내가 받아야 할 죄값을 대신 짊어지시고 죽으셨다라고 말하고 있고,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신 부활은 그를 믿는 자들에게 죽음을 이기는 영생의 복을 주시기 위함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성경은 말하기를 누구든지 예수를 주로 고백하기만 한다면 다시 하나님으로부터 풍성한 삶을 누릴 수 있고 하나님이 주시는 영생의 생명을 얻을 수 있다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그럼 이 축복을 어떻게 받느냐 하면 내 마음을 정말 열고 진심으로 예수님을 하나님이 보내신 나의 구원자, 나의 하나님으로 믿어 받아들일 때 내 안에 성령님이라는 분이 오셔서 새 생명의 역사를 창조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진심으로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풍성한 은혜를 주신다는 거죠.
우리의 삶이 내 잔이 넘치나이다 라고 고백하는 후회하지 않는 인생을 살게 만드신다라는 사실이에요. 오늘 예수님이 여러분의 마음에 와서 문을 두드린대요. 문을 열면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와 새 생명의 역사를 창조하시고 내 삶에 풍성한 삶의 복을 주시겠대요. 성경은 말합니다. 지금이 바로 은혜 받을 때요 구원의 날이로다. 내일로 미루지 마세요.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진정한 사랑의 축복을 주고 싶어서 불러주신 거예요.